고성군 수출 농가들이 모여 간담회를 갖고 올해 수출 성과와 동향에 대해 알아보고 수출에 걸림돌은 없었는지를 살피는 한편 새해에는 수출 상대국을 더 늘리고 수출 목표액 천이백만 불 달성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이십칠 일 오후 고성군 농업기술센터에서는 농업정책과 관련 공무원과 고성군 농산물 수출 농가들이 모여 이천십육 년 하반기 농산물 수출 농가 간담회를 열고 현재 수출 동향과 추진 과정의 어려운 점을 나누며 수출액 증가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임재훈 고성군 농업정책과장은 현재 농가에서는 에이아이로 어려움을 겪는 현실이지만 수출 분야에서는 수출팀을 꾸리고 신규 수출국이 늘어나는 등 수출 실적에서 목표액을 달성하며 선전했던 한 해였다며 내년에는 더 높은 수출액 목표 달성에 힘쓰자고 말했습니다. 올해는 딸기와 파프리카 등 신선식품 분야와 가바쌀 등 가공식품 분야에 서른두 개 농가가 팔 개국의 여덟 품목을 수출한 결과 목표 대비 구십오 점 팔 퍼센트의 성과 달성으로 총 구백이십만 불의 실적을 달성한 가운데 특히 참다래가 신규 수출 품목으로 육성돼 많은 매출을 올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국가별 수출 실적을 살펴보면 대부분의 거래가 일본과 이루어지고 있고 품목도 파프리카에 편중된 결과를 보여 수출 시장 확대와 품목의 다양화, 고부가가치 수출 유망 품목 육성이 절실하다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또 고품질 농산물 생산과 생산비 절감으로 인한 가격 경쟁력 강화는 내년에도 끊임없이 고민해야 할 중요 사항이라고 참석자들은 입을 모았습니다. 고성군은 이천십칠 년 수출 목표액을 올해 목표액의 백삼십육 퍼센트인 천이백만 불로 설정하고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물류비 지원 등 십오억여 원을 사업비로 편성해 건의사항 시간에 나타난 수출 무역업체와의 갈등 문제와 국도비 등 예산 지원 문제, 여러 나라 수출을 위한 물류비 부족 문제 등 농가 문제 해결에 발벗고 나선다는 방침입니다.